계시록 17장 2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땅의 임금들도 그로 더불어 음행하였고 땅에 거하는 자들도 그 음행의 포도주에 취하였다 하고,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말씀 제목은 맑은 물 위에서 앉은 음녀의 정체입니다. 목사님 말씀 전해주실 때 큰 은혜 받으십시오.
네. 제목이 많은 물위에 앉은 음녀의 정체입니다. 많은 물위에 앉은 음녀의 정체. 애굽에서 탈출을 해가지고 가나안에 들어가기까지는 두 개의 물길을 건너게 됩니다. 그 첫 번째가 홍해바다죠. 그리고 두 번째가 요단강입니다. 그러니까 홍해바다는 애굽에서 나오자마자 건너는 물길이고, 그리고 요단강은 가나안으로 들어가기 직전에 건너야 하는 강입니다. 그렇다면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알려주기 위해서 이 3500년 전에 이 두 개의 강을 건너게 했을까요? 고린도전서 10장 1절에서 4절을 보게 되면요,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형제들아, 읽어보겠습니다. 찾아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절에서 4절. 이 성경 구절을 찾아서 읽는 거하고 그냥 듣는 거하고 큰 차이가 있더라고요. 10장 1절에서 4절. 자, 읽어보겠습니다. 1절 말씀. 시작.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내가 원치 않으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 있고 지나며 모세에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같은 신랑 같은 신랑을 이걸 읽어보니까 구름과 바다 위에서 세례를 받았구나. 그게 홍해를 건너게 하신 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게 모르게 하나님이 영적으로 세례를 주신 거구나. 그거를 알 수가 있죠. 세례? 그럼 이 세례를 구체적으로 뭐야? 물을 머리에다 쏟고서 이렇게 그 학습 세례나 이런 세례를 얘기하는 건가? 그거보다 좀 고차원적이죠. 사도행전 2장 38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사도행전 2장 38절입니다. 자, 읽어보겠습니다. 38절 말씀 시작.
베드로가 가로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라.
아, 세례를 받는 것이 죄사함을 받는 거구나. 그러니까 알게 모르게 홍해를 건너면서 세례를 받은 것은 죄사함이구나. 그러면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이제 연관시킬 수가 있죠. 아, 애굽에서 나오자마자 죄사함을 받아야 되는구나. 그리고 광야를 지나서 요단강은 그럼 무엇인가? 이걸 또 우리가 파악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아, 애굽에서 나오자마자 홍해를 건너 죄사함을 받은 거구나. 사도행전 11장 16절에 보게 되면요. 내가 주의 말씀에 요한은 물로 세례를 주었으나 너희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신 것이 생각났노라. 그러니까 아, 성령도 이제는 예수님 오신 이후에는, 그전에는 물로 세례를 받았지만 왜? 강물에 들어가서 세례를 받았거든요. 눈에 보이게. 그 나아만 장군도 7번 왔다 갔다 들어간 거예요. 그 세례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의 시대는, 예수님 이후의 시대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야 되는구나. 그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죄악된 바벨론 같은 그 애굽에서 나올 때 세례를 받아 죄사함을 먼저 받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이 죄악된 바벨론에서 나가서 가나안으로 가기 위해서는 먼저 죄사함이 있어요. 그건 기본입니다. 그래서 애굽에서 나오자마자 바로 홍해로 갔던 거는 세례를 주게, 죄사함을 주기 위해서. 죄사함은 모든 게 시작이에요. 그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죄사하는 거 아닙니까? 우리 이미 십자가로 죄사함 받았습니다. 여러분이 믿든 안 믿든 좋든 싫든 받았어요. 2000년 전에 십자가 돌아가시면서 죄를 사했지 않습니까? 다 이루었으니까. 믿으면 되는 거예요. 너무 쉬워서 못 믿죠. 그러니까 죄악된 바벨론 같은 애굽에서 나올 때 죄사함을 받고, 그리고 가나안 입성 직전에 요단강을 건넌다는 얘기는 성령을 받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야 가나안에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죄사함은 애굽에서 나올 때 요단강 건너는 것은 성령을 받고 천국에 들어갈 때, 천국에 들어가게 성령을 안 받으면은 안 되는 거예요. 요단강 안 건너면은 못 가요. 아, 그래서 죄사함 받고 나중에 성령을 받아야 되는 거야. 지금이 성령의 시대지 않습니까? 예수님 딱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성령 받으라 그랬지 않습니까? 그 이후부터 제자들이 너희가 세례에 대해서 아느냐 성령에 대해서 아느냐 하니까 성령에 대해서 몰라도 세례에 대해서는 안다 그랬어. 그러면은 성령 받으라 그랬습니다. 어떻게? 말씀과 기도. 말씀 받을 때, 집중해서 받을 때 자기도 모르게 마음의 변화가 일어나죠. 성령이 임하는 거죠. 생각이 달라집니다. 구분이 되어집니다. 세상하고.
근데 이 가나안 입성 직전에 41번째 진을 친 장소가 어디냐? 모압 평지입니다. 모압 평지. 이 모압 평지에서 음행을 함으로 인해서 24,000명이 죽는 참사가 일어났죠. 음행. 41번째, 거의 가나안 다 들어가서 그 입구에서 음행을 함으로 24,000명이 죽었습니다. 발람 선지자가 깨었죠. 그래서 이방 여자와 음행한 곳이 바로 이곳 모압입니다. 입성 직전에. 그러니까 이것은 무엇을 보여줍니까? 아, 천국에 들어가기가 직전에 음행의 영의 역사를 하는구나. 많이 떨어지겠구나. 음행으로 인해서 타락할 것을 미리 보여주는 거죠. 한마디로 경계해라, 그 얘기입니다. 요한계시록 17장 2절에 보게 되면요. 땅의 임금들도 그로 더불어 음행하였고 땅에 거하는 자들도 그 음행의 포도주에 취하였다 그랬습니다. 땅에 거하는 자들. 그러니까 이 생각이며 사상이며 신앙의 가치관이 모두 땅에 거하는 자들. 원래 그 신령의 차원에 있고 그 이상의 신령의 차원에, 아니, 생령의 차원에 있고 그 이상의 신령의 차원에 있게 되면요. 그 마귀가 와가지고 야, 선악과 따먹으러 해도 그게 싫어요. 보기가 싫습니다. 롯이 그랬죠. 소돔과 고모라가 하도 음란으로 죄악되니까 들어가질 않았어요. 성문 밖에서 하루하루를 지냈습니다. 그게 싫어가지고. 그 벌써 마음이 구별이 되는 거죠. 근데 땅에 거하는 자들, 음녀가 주는 음행의 포도주에 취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 포도주는 너무 달콤해가지고 한번 마시게 되면은 그거를 갖다가 끊을 수가 없답니다. 그 물질적인 부를 통하여 육체적인 쾌락에 빠지는 가증한 음료랍니다. 여러분 지금 세상 보세요. 여러분 주변 사람들 보세요. 믿지 않는 사람들. 돈 벌어가지고 뭐합니까? 인생 즐깁니다. 쾌락. 그게 음행의 포도주예요. 근데 거기 한번 빠지면은 못 빠져나옵니다. 나오기 힘들어요. 그 얘기하는 거거든요. 죄에 대해서 무감각하게 만듭니다. 한 번, 두 번 죄를 지을 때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세네 번 지으면은 재밌습니다. 그럼 또 져요. 그 얘기하는 거거든요. 무서운 마취제와 같다. 그게 바로 음행, 음녀가 주는 음행의 포도주라 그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인생을 살면서 돈은 버는 목적이 뭐냐? 쾌락을 추구하기 위해서. 그렇게 살아가는 거 있어요, 지금. 세상 사람들. 많은 이성을 만나서 쉽게 정을 나누고 또 너무 쉽게 헤어지고 또 다른 이성을 만나서 자연스럽게 정을 나누고 또 헤어지고. 그러니까 육체적 쾌락을 즐기기 위해서 돈을 벌고 이게 인생의 낙으로 삼는 사람들이에요.
쾌락지향주의죠. 물질 만능주의. 이러한 자극적이고 음란적인 것에 점점 빠져들게 되면 결국은 마침내 제정신을 잃어버리고 미치게 만들어버린다고 예레미야 51장 7절에는 얘기하고 있죠. 51장 7절에 바벨론은 여호와의 수중에 온 세계로 취케 하는 금잔이라. 열방이 그 포도주를 마시고 인하여 미쳤도다 그랬어요. 제정신 아니에요. 빠져가지고 옆에서 얘기해도 교훈을 얘기하고 말씀을 얘기하고 모릅니다. 죽기 직전까지도 몰라요. 코에 물이 들어가도 심판인지 모르니까요. 근데 음녀의 포도주는 한 번 입에 대면 뿌리치기가 힘들고 점점 더 빠져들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은 사람 자체를 완전히 삼켜버리고 만다고 이사야 28장 7절에는 기록을 하고 있죠. 잠언서에서는요, 포도주의 강렬한 유혹을 경계하듯이 오늘날 성도들도 음녀의 포도주에 미혹되지 않도록 경계하라. 단호하게 그 포도주에 한 잔도 입에 대지 말라. 그 얘기거든요. 잠언서 20장 1절에 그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포도주는 거만하게 하는 것이요 독주는 떠들게 하는 것이라. 무릇 이에 미혹된 자에게는 지혜가 없느니라. 지혜가 없으니까 다 빠지는 겁니다. 지혜가 있으면 빠지겠습니까? 안 빠지죠. 다니엘 1장 8절에도요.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이게 중요합니다. 뜻을 정하여 왕의 진미와 그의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않게 하기를 환관장에게 구하니. 뜻을 정한다. 여러분 살아가면서 신앙의 결단, 뜻을 정했습니까? 아, 이거는 아니다. 나는 오직 말씀만 믿고 가겠다. 뜻을 딱 정하고 결단하고 그 칼 한번 뺐으면 무라도 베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난 가겠다 이거예요. 누가 뭐라 그래. 내 뜻은 정했다. 그러니까 이게 뜻을 정하니까 하나님이 아 그래? 뜻을 정해서 나가 내가 너 도와준다. 그러니까 환관장한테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환관장한테 나 저기 왕이 먹던 음식 나 안 먹을 테니까 채소만 주세요. 굉장한 믿음이죠. 그러니까 환관장이 뭐라 그랬습니까? 야야, 너 채소 먹다가 얼굴이 뻗시하면은 내가 목 잘린다. 걱정하지 마시오. 하나님의 은혜가 나 다 하니까. 그 얘기 못하죠. 하나님의 은혜라고. 걱정하지 마시라고. 열흘 동안 나 시험해보라고. 엄청나게 강한 믿음 아닙니까? 뜻을 정하면 이런 믿음을 허락해 주세요. 뜻을 안 정하니까 적당히 세상반 옳지도 않고 그러지도 않고 차지도 덥지도 않으니까 그냥 하나님 내팽개치죠. 뜻을 정하였더니 그래야 이 세상에 살아갈 때 음녀의 유혹에 빠지지 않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을 수가 있죠. 결단입니다. 결단. 한 번 아니라 그러면 남자가 이건 아니다 싶으면 그냥 아닌 거 밀고 나가야죠. 그거 왜 그렇게 질질거리니까? 신앙이 그러면 되겠습니까? 안 되죠.
이 음녀 전 세계를 뒤집어 엎고 그 영들 음행으로 몰아간다고 계시록 17장 1절엔 얘기를 하고 있죠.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천사 중 하나가 와서 내게 말하여 가로되 이리 오라, 많은 물 위에 앉은 큰 음녀에 받을 심판을 네게 보이라. 반드시 심판받는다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음녀의 거처는 많은 물 위라고 했습니다. 많은 물이라. 계시록 15장 7절에 보게 되면요. 내가 본 바 음녀에 앉은 물은 백성과 무리와 열국과 방언들이라. 전 세계입니다. 사람들. 무리와 방언들이라 했거든요. 그러니까 계시록 17장 9절에도요. 지혜 있는 뜻이 여기 있으니 그 일곱 머리는 여자가 앉은 일곱 산이라. 여기 일곱 산은요. 무엇을 얘기하냐면은 사단의 지배를 받는 세상의 통치자들. 그러니까 여러분 세상 지도자들 보세요. 음행에 취하는 사람들 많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많은 물이 앉았다는 것은 그 영향력이 세계적임을 암시하는 겁니다. 국지적이 아니에요. 세계 어디를 가도 이런 사람 흔하게 볼 수 있어요. 쾌락주의, 물질만능주의. 우리 주변에 많지 않습니까? 그 음녀의 영향 아래 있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아니 이런 세상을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데 뜻을 안정하고 살면 어떻게 휩쓸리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마음을 강하게 하라 그러잖아요. 잠언서 4장 24절 마음을 다스리라 그러고. 그럼 다 정신 놓고 살니까 다 넘어가잖아요. 넘어간지도 몰라요. 집 밖에 보세요. 10대 어린애들, 10살 미만 애들도요. 음행 서슴없이 합니다. 지금 그런 세상이에요. 돈으로 사고 팔고 아주 갈 때까지 간 세상이에요. 심판 안 하겠습니까? 극도의 사치와 음행이 바로 이 타락한 세상의 또 다른 이름인 것이죠. 이 사치와 음행의 큰 세력을 형성해서 성도들을 미혹하고 하나님을 대적한다는 걸 보여줍니다. 사치. 믿는 사람은 사치할 필요가 없어요. 난 부러워할 필요 없습니까? 뭐 가방 하나 뭐 몇백만 원 뭐 가방 하나에 한 1, 2천 원짜리도 한 3년 쓰다 보네요, 보니까. 왜 그렇게 허영심하고 사치합니까? 있는 거 감사하고 살면 되죠. 그러면 사람이 달라지나요? 땅의 임금과 땅에 거하는 자들 모두 음녀와 음행의 권력을 빌붙어가지고 돈을 벌었다. 지금 음란에 관계된 거는요, 돈벌이가 잘 됩니다. 그 얘기하는 거예요. 계시록 18장 3절에 그 말씀이 있죠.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로 인하여 만국이 무너졌으며 또 땅의 왕들이 그로 더불어 음행하였으며 땅의 상고들도 그 사치의 세력을 인하여 치부하였더라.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돈 버는 겁니다. 음행, 허영, 사치. 광고 한번 보세요. 안 사게 만드나요? 왜 그렇게 현혹이 되나요? 중심이 없이. 계시록 18장 9절에 그와 함께 음행하고 사치하던 땅의 왕들이 그 불붙은 연기를 보고 위하여 울고 가슴 망하니까 돈 벌 데가 없다고 이제 통분하는 겁니다. 기가 막히죠. 간통죄 없어졌죠?
이제는 그나마 법률에 있던 거 사항이지만은 그것조차도 이제 걷어치우겠다는 겁니다. 이런 세상 우리가 살고 있어요. 그 음녀의 장난이거든요. 그 모릅니다. 다 쫓아가지. 계시록의 제7계명이 간음하지 말랍니다. 간음하지 말라. 이 계명은요, 가정의 신성함을 지켜주는 아주 중요한 계명이죠. 가정의 신성함. 배우자 외에 불법으로 애정을 나누는 간음. 이 간음은요, 정상적인 결혼관계를 파괴시키는 죄악으로 이것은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를 막는 아주 무서운 치명적인 죄악입니다. 말라기 2장 15절에 보면은 경건한 자손을 얻는다 그랬어요, 하나님은. 근데 이 간음으로 인해서 경건한 자손이 생기나요? 간음, 간사할 간자에 음란할 음이죠. 배우자 외에 다른 상대와 성관계를 갖는 행위. 이 내용은 7권에 나와 있는 거 제가 그대로 얘기하는 겁니다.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7권에. 정조를 지키지 못하는 행위를 간음이라고 한다. 정조, 뭡니까? 성적인 순결을 지키는 일. 생명보다 귀한 것이고 정조가 깨지면은 생명이 파멸되며 가족의 거룩이 더럽혀집니다. 이게 간음이에요. 하나님은 가정의 하나님입니다. 제7계명은요, 혼인의 순결성, 처녀성이죠. 지키라고 했어요. 신명기 22장 13절에서 21절에 그 말씀이 나오지 않습니까? 결혼을 했는데 처녀성이 없어. 그러면 그 여자를 데려다가 아비 집에서 그 앞에서 돌로 쳐 죽이라 그랬어요. 왜? 그 아비 집에서 간음을 해가지고 집안을 갖다가 죄악을 만들었기 때문에 옛날에 돌로 쳐 죽였어요. 결혼한 아내가 표적이 없다. 처녀의 표적이 없다. 그녀의 아비 집으로 데려가 성읍 사람들이 돌로 쳐 죽여라. 그랬거든요. 신명기에. 부부간의 순결과 신뢰를 지켜서 가정과 사회 그리고 이스라엘 전체의 바른 질서로 세우도록 하기 위해서 간음하지 말라 그런 겁니다. 이걸 현대인들한테 얘기하면 뭐라 그럴까요? 성이 완전 개방됐는데 고리타분하다 그러겠죠? 믿는 사람은 말씀대로 사셔야 돼요. 그들이 뭐라고 하던 간에 개는 짖어라. 나는 내 말씀, 하나님 말씀 믿고 간다. 그럼 배짱으로 신앙생활 하셔야 돼요. 눈치 볼 필요 뭐가 있습니까? 전도서 11장 9절 한번 찾아보시겠습니다. 전도서 11장 9절.
자, 읽어보겠습니다. 11장 9절 시작. 자, 다 찾으시기 바랍니다. 자, 전도서 11장 9절 다시 시작.
청년이여, 네 어린 때를 즐거워하며 네 청년의 날을 마음에 기뻐하여 마음에 원하는 일과 네 눈이 보는 대로 쫓아 행하라. 그러나 하나님이 이 모든 일로 인하여 너를 심판하시리라.
보세요. 청년들 얼마나 혈기왕성합니까? 그 내 어린 때를 즐거워하라 이거예요. 그래, 너 하고 싶은 데 다 해라. 보고 싶은 여자 다 만나서 할 거 다 해라. 네 마음에 원하는 거 다 해라 그랬어요. 기뻐하는 거 뭐 다 해라. 안 말리겠다. 그 해. 눈에 보이는 대로 쫓아 다 해라. 말하지만 뭐라 그랬습니까? 그러나 이 모든 일로 너 심판한다. 그 얘기거든요. 뭐 결단 없이 어떻게 살아갑니까? 이 어두운 세상에. 믿는 성도는요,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고린도전서 6장 19절에 그 말씀이 있죠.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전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것이 아니라. 우리 것이 아니라 그랬어요. 이 말씀 잊고 가세요. 그래야 하나님이 지켜주고 복을 받고 섭입하고 복을 받는 거지. 세상이 다 그런데 뭐 나하나 그런다고 뭐 다 달라지겠어? 달라지죠. 본인이. 차원이 달라지는데. 물질에 대한 탐욕, 타인에 대한 살이나 질투, 세상 권력을 향한 욕망, 이성을 향한 욕정, 영원한 사망과 하나님의 진노뿐입니다. 탐심은 인간의 본성이 아니라 그랬어요. 그건 분명히 죄악이라 그랬습니다. 가나안 입성을 앞두고 반드시 음녀의 강한 포도주에 유혹이 있을 것이라고 지금 우리에게 경고를 하는 것이죠. 항상 정신줄 놓지 마시고 마음을 다스려서 좌로나 우로 치우치지 말고 오직 말씀으로 승리하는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됩니다. 여호수아 1장 7절에도 있지만은 신명기 5장 31절에서 32절에도 있습니다. 우리 신명기 5장 31절에서 32절 한번 읽어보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5장 31, 32절입니다. 자, 31절 말씀 시작.
너는 여기 내 곁에 서라. 내가 모든 일과 혈과 목토를 네게 이르리니 너는 그것을 그들에게 바쳐서 내가 그들에게 기업으로 그 땅에서
일을 행하게 하라 하셨나니 그런즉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대로 너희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보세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랬죠. 말씀을 바꿔서 세상 사람들 다 그러는데 나오나 그래봤자 어때? 왜 그렇게 마음이 약하고 마음이 그렇게 좌로나 우로나 치우칩니까? 아니면 아니고 기면 긴 거지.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야, 세상 사람 다 그렇게 사는데 너 혼자 그렇게 살면, 야, 세상 사람들 다 화장하는데 너희는 뭐 별났다고 뭐 그렇게 묻냐? 흔들리거든요. 뭐 화장해도 되나? 아니, 말씀을 받았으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랬는데 왜 그렇게 귀가 얇아가지고 흔들립니까? 그런 마음 가운데 무슨 신앙이 있고 무슨 말씀이 올바로 쓰겠습니까? 좌로나 우로나 다 치우치면서. 그래서 예수님 하나님 뭐라고 했어요? 너희는 산의 대장부처럼 우물쭈물하지 말고 산의 대장부처럼 내 앞에 똑바로 서서 허리띠 동이고 똑바로 얘기하라 그랬잖아요. 그게 믿음이죠. 그게 산의 대장부 같은 믿음이고, 적당히 세상 반 적당히 신앙 반 해가지고 뭘 어디 신앙생활 하겠습니까? 때가 때인 만큼. 그래야 나중에 순교 자리에 있어도 순교 들어가죠. 눈치 봐가지고 순교 되겠습니까? 마지막 때 두 번의 강을 건너는데 첫 번째 죄사함 받고, 두 번째 요단강 성령을 받고, 그 직전에 음행의 포도주 취해가지고 대부분 다 떨어진다는 것을 명심하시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하나님이 한 번 말씀하시면은 70억 지구 인구가 너 틀렸다 하더라도 웃기지 마라. 내가 맞다 하면서 혼자 갈 수 있는 강인한 믿음을 갖는 우리 지구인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 축원하겠습니다. 다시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 때 요단강을 건너기 직전 또한 그 무렵에 음녀의 포도주에 차여 많은 사람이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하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시는 말씀 마음 육비 신비에 새겨서 어떠한 상황이 닥친다 하더라도 오직 하나님 말씀을 굳건히 잡고 밀고 나갈 때 70억 인구가 다 틀리다가 하더라도 하나님 말씀이 옳다고 밀고 나가는 마음의 담대함과 산의 대장부와 같은 강인한 믿음을 우리 지구장들한테 허락하셔서 반드시 말씀으로 승리하여 변화의 반열에 우뚝 올라서는 귀한 지구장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각 지구지구 한 사람 한 사람 말씀으로써 흐트러져 있는 마음, 또한 무너지는 마음을 붙잡아 줄 수 있는 아름다운 입술, 고운 입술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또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빌고 원하올 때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 받들어 감사함의 기도를 드렸사옵나이다.